다이어트 시작 전에 꼭 알아야 할 진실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고 시작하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첫째, 체중은 매일 변합니다. 물, 음식, 호르몬 때문에 늘었다 줄었다 해요. 숫자에 휘둘리지 마세요. 둘째, 운동만으론 살이 안 빠집니다. 운동보다 식단 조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셋째, 굶으면 요요가 옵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오히려 살이 더 잘 찝니다. 넷째, 단기간 목표는 독이 됩니다. 빨리 빼려다 다시 찌는 악순환이 반복돼요. 다섯째, 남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체질, 대사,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나만의 속도로 가야 합니다. 다이어트는 몸이 아니라 습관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알고 시작해야 끝까지 갑니다.